자, 여기는 오십팔 일차 고추들입니다. 정식한 지 오십팔 일차인데, 어, 품종은 에이피티 초복입니다. 아, 제가 지금 뭘 하냐면은 얘가 지금 오십육 일이 됐어요. 오십육 일이 되니까 잎이 이렇게 노랗게 되기도 하고, 오십육 일 차인데 개순 제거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개순 제거를 이렇게 늦게 했을 때는 어떤 현상이 있는지 보려고 한 건 아니고요. 솔직히 어, 시간이 없다 보니까 이제 오십팔 일차에 겨순 제거를 합니다. 자, 오십팔 일차에 겨순 제거를 해도요, 고추가 키가 작지는 않습니다. 일단 한번 볼게요. 오십팔 일차인데 여기가 일 분지, 이 분지, 삼 분지, 사 분지, 오 분지, 그 다음 육 분지, 육 분지까지 고추 크고요. 여기 그 다음에 칠 분지, 팔 분지, 여기가 팔 분지, 구 분지, 그 다음에 십 분지까지 달린 것도 있어요. 지금 오십팔 일차인데, 그 다음에 십일, 십이, 십삼까지 화방은 나왔습니다. 어, 이게 잘 나온 것들은 다 이렇게 지금 오십팔 일차 고추도요, 겨순 제거를 하나도 안 해도 지금 이 상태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겨순 제거를 이렇게 하는데요. 얘는 이제 겨순을 이제 괜찮은 거 몇 개만 가져갔는데 고추 이렇게 달려도 그냥 다 떼냅니다. 지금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여기는 한 세 개 정도만 가져가려고 하고, 세 개나 네 개 정도 가져가려고 하는데, 좀 안 좋은 것들은 웬만한 고추보다는 큽니다. 그래서 지금 오십팔 일차, 아, 지금 됐는데 이렇게 아랫잎 다 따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이제 잎장 있는 데까지 다 제거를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래쪽은 양쪽을 다 완전히 훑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거를 하고요. 여기 한번 보시면은 지금 에이피티 초복은 조생종입니다. 조생종, 조생종인데 여기 빨갛게 익었습니다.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여기도 이제 겨순 제거를 제가 안 해가지고 여기 다 제거를 해야 돼요. 이렇게 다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끼어 있는 것도 많고, 이게 아까운데, 아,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제거합니다. 고추 달려도 제거하고 여기 최대한 다 제거를 합니다. 얘도 아까워도 다 제거해버리고, 고추 많이 버리죠. 고추 뭐 어쩔 수 없어요. 옆에 이 겨순들이 튼튼하게 자랐기 때문에 얘는 중간 매운맛입니다. 에이피티 초복은 중간 매운맛이라서 얘네도 잘 자랍니다. 에이피티 초복도 이 분지도 잘 나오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이게 해야 될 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거 계속 하고 있는데, 야, 그래서 일단 아래쪽 잎은 다 훑어주고요. 어, 두 번째 분지 잎까지 일단 훑어냅니다. 예, 방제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곁순도, 곁순도 보면 이렇게 이제 곁순의 고추들, 예, 곁순의 고추들도 많이 컸습니다. 여기 이제 곁, 곁가지 이 고추는 엄청나게 크죠. 이 곁순 고추입니다. 얘네들은 곁순 고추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깝지만 다 훑어내고요. 여기 뭐 이렇게 고추 달려도 이게 필요가 없어요. 일단 다 여기 첫 번째 방아다리 놔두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잎까지 일단 떼내고, 그 밑에 이렇게 나와 있는 어린 것들은 다 떼내고요. 제가 하고 이 곁순 이게 크잖아요. 이 곁순만 큰 것만 놔두고 일단 빨리 다 떼냅니다. 늦었죠. 지금 오십팔 일차인데 원래는 삼십 일차, 이십오 일차, 삼십 일차에 작업하죠. 근데 뭐 늦어가지고 이 고추들 다 버리고, 먹을 수 있으면 먹는데 제가 이제 이 중간 매운맛도 약간 맵잖아요. 중간 맛으로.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다 끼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굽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 빼내는데, 저는 여기 첫 번째 방아다리를 최대한 길게 빼려고 해요. 안 그러면 다 고추들이 낍니다. 이렇게 다 끼어 가지고 이런 형태로 나타나고요. 그래서 이제 다 이렇게 지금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지금 제거를 하고 오는데, 고추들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이렇게 다 제거를 한 상태고요. 이렇게 제거를 해옵니다. 근데 키도 보고 전체적으로 봐도요, 괜찮습니다. 그냥 이 하우스 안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제 중간맛 에이피티 초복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어, 잘 자라요. 이거 곁순 제거 안 하고 이렇게 키워도 뭐 하우스 안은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대신에 키가 조금 더 빨리 자랄 수 있는데 그 환경을 안 만들어 준 거죠. 근데도 뭐 이게 별 상관이 없어요, 자라는 데에는. 그래서 뭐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그겁니다. 고추 키우는데 정답은 없다. 이렇게 키워도 되고 저렇게 키워도 되고 고추만 많이 달면 됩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고추만 많이 달면 돼요. 어떻게 하든지 간에.
메뉴에 이렇게 있는 고추도 보면은 잎장수도 일곱 장씩 나오고요. 보통 여섯 장, 일곱 장은 그냥 기본입니다. 다들 다 비슷해요. 꽃가루가 아직도 날립니다. 쭉쭉. 아, 이제 고온기도 되고 하면 이제 순머지도 옵니다. 순머지도 오고 하는데, 제가 뭐 의도치 않게 이렇게 했는데 고추가 어, 오십팔 일차 겨순 제거를 했는데도 고추가 무리 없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제 보여드리는 겁니다. 고추 상태를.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